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었다. 그렇게 울면서 무덤 쪽으로 몸을 굽혀 들여다보니 하얀 옷을 입은 두 천사가 앉아 있었다. 한 천사는 예수님의 시신이 놓였던 자리 머리맡에, 다른 천사는 발치에 있었다. 그들이 마리아에게 여인아, 왜 우느냐 하고 묻자 마리아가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누가 저의 주님을 꺼내갔습니다. 어디에 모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나서 뒤로 돌아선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다. 그러나 예수님이신 줄은 몰랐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여인아, 왜 우느냐? 누구를 찾느냐? 하고 물으셨다. 마리아는 그분을 정원지기로 생각하고 선생님, 선생님께서 그분을 옮겨 가셨으면 어디에 모셨는지 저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모셔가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야 하고 부르셨다. 마리아는 돌아서서 히브리 말로 랍부니 하고 불렀다. 이는 스승님이라는 뜻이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아직 아버지께 올라가지 않았으니 나를 더 이상 붙들지 마라. 내 형제들에게 가서 나는 내 아버지시며 너희의 아버지신 분, 내 하느님이시며 너희의 하느님이신 분께 올라간다 하고 전하여라. 마리아 막달레나는 제자들에게 가서 제가 주님을 뵈었습니다 하면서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하신 이 말씀을 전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오늘 독서에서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은 이 타락한 세대로부터 자신을 구원하십시오. 모든 사람은 첫 인류인 아담과 하와의 타락을 원죄로 물려받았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다 타락의 본능을 자신 안에 가지고 있으며 타락을 경험합니다.
우리의 자유와 본능은 늘 타락으로 나아가기 마련이며 타락은 죄악으로 이어지고 그 끝은 결국 멸망입니다. 거기서부터 우리는 벗어나야만 합니다. 그러나 나약한 우리의 힘과 의지만으로는 타락으로부터 벗어나기가 힘듭니다. 성경은 우리 인류가 첫 시작부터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타락으로 죄악의 역사를 만들어 왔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그와 동시에 언제나 인류를 사랑하시는 하느님의 모습도 잘 보여줍니다. 이것은 지금 우리에게도 똑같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의 생애를 돌아보더라도 우리는 숱한 타락으로 죄악의 역사를 만들어 왔고 하느님은 그런 우리를 용서하고 또 용서하시며 지금까지 살아있게 해 주셨습니다. 하느님은 우리의 나약한 의지와 본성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완전한 자유를 주신 것은 하느님 편에서 볼 때 엄청난 모험이었습니다. 하느님이 이런 모험을 하지 않으셨더라면 인류의 타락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은 그저 연극 무대의 꼭두각시 인형처럼 의미 없는 삶이 되어버렸을 것입니다. 프랑스의 피에르 신부님은 단순한 기쁨이라는 그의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인간만이 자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유는 교육되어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유는 개인의 자기중심주의에 봉사하는 것으로 전락할 우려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 자유는 타인들에게 두려움을 안겨주게 될 것이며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폭력과 전쟁과 끝없는 증오의 악순환을 낳게 될 것입니다.
자유는 무서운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사랑이 존재하기 위해 치러야 할 값입니다. 자유가 없다면 사랑도 없을 것이며 인생은 흥미도 의미도 없는 것이 되고 말 것입니다. 하루는 한 여자친구가 자신의 어린 딸과 나눈 얘기를 나에게 들려주었습니다. 그녀가 딸에게 믿음에 대해 설명하던 중 어린 딸이 말했습니다. 그런데 엄마, 인간에게 자유를 주시다니 하느님이 큰 실수를 하신 거예요. 자유가 없었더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지구상의 모든 인간들이 별처럼 제자리를 돌며 절대로 싸우는 법이 없었을 테니까요. 그러자 그녀의 엄마가 대답했습니다. 딸의 말이 맞다. 그런데 딸이 말하는 그 실수를 하느님이 하지 않으셨더라면 너는 너를 사랑하는 엄마를 갖지 못했을 것이고 나는 나를 사랑하는 딸을 갖지 못했을 거야. 우리는 그저 옆에 붙어 있는 자동 인형 같았을 거야. 그것이 어찌 좋겠습니까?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신 것은 우리를 향한 하느님의 무한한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선물로 받은 이 자유를 온전히 사랑하기 위해서 사용해야 하며 자신의 본능을 충족하기 위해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거기서부터 타락이 시작되며 나와 하느님과의 사랑의 관계도 여기서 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가 자유롭다는 것에 하느님께 감사를 드리면서 타락과 죄악으로 우리의 자유가 넘어가지 않도록 늘 깨어 있어야 하겠습니다.